이, 이 도너스라는 자체는 어, 물론 이제 미국에서 어, 발달지만 결국은 어, 패스트푸드의 한 아이템으로서 어, 이제 현재 자리 잡게 된 거고, 또 어, 물론 이제 그 패스트푸드는 어, 뭐 아이스크림, 피자, 아, 뭐 햄버거, 어, 이런 등등으로 해서 지금 특히 이제 젊은 세대들한테 어, 식사 패턴이 westernize, 서구화가 서구화되는데 이제 역, 어, 혁혁한 역할을 했다 하는 거죠. 아, 이제 저희 회사는 어, 도너스에 관련된 어, 장비로서 어, 결국은 어, 이 과거에 수작업으로 만들던 이런 그 비위생적인 어떤 그런 어, 어, 제조 방법에서 어, 이 자동화 장비로 인해 갖고 어, 품질의 균일화라든가 어, 위생화, 또 어떤 그 비용 절감에 대한 어, 공을 많이 이제 세웠다고 볼 수 있죠. 특히 저희 회사는 던킨 도너스에 독점으로 납품을 하고 있는데, 물론 산업적인 mass production 기계이기 때문에 요 현재 여기서는 어, 설치가 되지 않았지만 아, 소비자한테 상당히 호응을 얻고 그 던킨도 던킨 도너스도 어, 상당한 어떤 그 발전을 이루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본, 어, 저희가 공급한 기계로 인해 갖고, 어, 그래서 앞으로 어, 지금 현재 도너스의 판매량이 또 소비량이 젊은 세대에 의해서 점점 증가 추세에 있기 때문에 어, 저희 회사도 거기에 맞게끔 장비 개발이라든가 또 어떤 수입의 어떤 다변화, 전문화를 통해서 어, 소비자한테 역할을 좀 어, 해야 될 것으로 어, 좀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조사와 말씀드린 직원들을 진행하시고 앞으로도 좋은 성과 거두실 수 있도록 함께하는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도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랍니다.
사용하고 모든 사람이 사용하는 혈당 민감하며 기존 밀가루 반죽 소스로 만들 수 있는 정식 대표이사 대표이사님 서울 방송을 최소화하고 소비자의 건강과 맛을 생각하여 하나, 일, 오 번 가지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